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 또 우리의 교회와 가정을 지켜주시고 평강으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시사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와 감격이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죄를 고백하오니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니 성령님께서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저희의 기도와 찬양을 받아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잘 보내셨습니까? 아멘. 옆에 사람, 뒤에 사람 보시면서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고 한번 선포합시다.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제 카톡에도 행복한 사역자라고 뭐라고 써 있을 겁니다. 성도가 행복해야 목자가 행복합니다. 목자가 행복해야 성도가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은 행복하십니까? 항상 행복하십니까? 네, 답이 없으시네요. 그렇습니다. 이 땅의 인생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고, 그 불행 안에서도 행복을 느낄 수도 있고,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서 살 수도 있고, 늘 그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예배 드리기 전에 잠시 한 10분 정도 묵상하면서 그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제가 이 하는 말은 그때 그 시간대 묵상한 내용들입니다. 늘 저는 행복에 대한 단어를 떠올리면서 어떤 것이 행복한 인생인지 늘 연구하고 기도하면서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산다면 예배 안에서 행복을 느껴야 합니다. 그 예배 안에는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들어있다는 것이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행복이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말씀을 읽은 것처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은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판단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피는 것을 넘어서게 합니다. 하나님의 뜻, 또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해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역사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이기 전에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을 하시고 있었는가? 하나님께서 왜 이 일들을 하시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셨는가를 볼 수 있는 이야기라는 것이죠. 첫 번째로 볼 것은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잘 살펴 헤아리다 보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해석하는 눈을 갖게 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 인생 역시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은 우리의 인생이 그저 어느 날 우연히 이 세상에 툭 던져진 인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저 살기에 투쟁하는 인생, 의미를 찾기 위해서 발버둥치는 인생, 또 사람들의 기준과 평가에 좌지우지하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진짜 주관자이신 그 우리 하나님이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귀한 작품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동행과 불편함 속에서도 성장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각자 자신을 어떠한 모습으로 생각하시든지, 또 삶의 형편이 어떠하시든지, 또 어떤 삶의 과정을 겪으면서 지내오셨든지 이거 하나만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내 인생을 판단하고 평가하는 기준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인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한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버릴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지요. 실패할 수 있습니다. 왜요? 이 땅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실패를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계속 생각한다면 실패와 실패의 거듭밖에 없다는 것이죠. 실패를 통해서 성공의 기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실수와 부족함 또 재앙마저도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란 것을 믿고 고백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아름다운 작품으로 조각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청지기 정신으로 맡겨주신 인생이란 것이죠. 이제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를 어떻게 이끄셨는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호수아의 말씀의 긴 여정은 출애굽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할 것을 두려워했던 애굽에 태어난 이 남자 아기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까지 하였습니다. 세상의 비정한 질서 가운데 가장 밑바닥의 삶을 살면서 고통받는 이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노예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목하셨을까요? 그들이 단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이란 것 때문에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왜 불렀을까요? 그 뜻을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들을 부르신 것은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구원을 얻었고 해방과 자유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주신 복과 생명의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하는 말씀이지요. 성도 여러분, 왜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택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셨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불러주셨고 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주셨고 해방과 자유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을 탈출하게 되었을 때도 이들은 이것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예배를 배우고 하나님과 더불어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잘 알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애굽에 있을 때가 오히려 나았다. 그곳에서 다양한 음식들을 먹을 수 있었다. 그때는 시키는 일만 하면 마음이 편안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을 불편해하였고 옛 삶으로 돌아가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난 후에 느끼는 감정들도 이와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리는 것, 하나님의 뜻에 살아가는 것이 오히려 힘들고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사실은 귀찮은 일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차라리 그냥 하나님 안 믿고 주말에는 쉬고 말씀도 듣지 않고 또 내 뜻대로 사는 것, 더 정확히 말하자면 세상의 즐거운 문화와 욕망에 따라 사는 것이 더 편안하고 좋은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멈추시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때로는 엄격하게 꾸짖으시고 또 때로는 놀라운 기적으로 인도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란 것이죠. 계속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을 멈추지 아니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내 구원하고자 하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그 열심이 이를 이끌고 나갔기 때문입니다. 무엇인가 우리가 새로운 것을 시작해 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어떤 일이든 그 일을 시작할 때에는 그것이 재미있고 흥미롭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지루한 자기와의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새로운 습관이 완전히 몸에 익을 때까지 예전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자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이쯤이면 되겠지, 이쯤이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겠지 하는 이 자기만의 만족, 이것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침내 그 고비를 넘게 되면 비로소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새로운 세계를 선물로 허락하시고자 이와 같이 긴 여정을 함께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 인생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셨고 함께 하시면서 또한 함께 하실 것입니다. 끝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이루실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때로는 광야와 황무지를 걷게 하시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베풀게 하십니다. 도저히 나로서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그 기적의 물결이 나에게 스며든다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에, 놀라운 은혜에, 구원의 감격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마침내 인도해 주신 분이 누구란 것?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말씀으로 인생을 재해석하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을 읽었다는 것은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해석하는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살던 세상에서 가장 풍요롭고 번영하던 곳은 지금의 이집트 나일강 유역과 메소포타미아 지역입니다. 그러한 거대한 문명 속에서도 화려한 삶을 살아가던 그 사람들에 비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초라하기 그지없는 삶이었습니다. 광야에서 떠도는 삶, 그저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삶, 심지어 그들이 마침내 들어간 가나안 땅도 이 두 제국 때문에 아주 작은 산간 지역에 불과했습니다. 요단강과 나일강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작은 강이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복과 생명이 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처음 하신 것이 복과 생명으로 충만케 하신 것입니다. 또한 노아의 홍수 이후에 새롭게 창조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다시 노아에게 주신 것이 복과 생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도 주신 것이 바로 복과 생명의 충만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것, 곧 하나님의 복과 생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지요. 당장은 눈에 보이지 않고 당장은 별다른 거 없는 것 보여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은혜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작은 백합꽃 하나만 못하다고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과 생명의 은혜가 얼마나 위대한가를 설명하는 선포이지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는다는 것은 바로 그 놀라운 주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으로 우리의 인생을 읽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애굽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시고 이제 들어와 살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정복이 완성되었음을 선포하는 말씀이지요. 오늘 말씀 다시 한 번 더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 안에서 완성되는 구원과 안식이 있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난관과 대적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열조들에게 약속하신 바를 다 이루셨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안식을 주셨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바를 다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대적을 그들의 손에 붙여주셨고 그 모든 대적들 중에 그들을 당한 자도 하나도 없다고 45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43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신 땅을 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삭과 야곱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이 드디어 성취되는 선포이지요. 참으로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성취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골고루 그 땅을 나누어 가졌습니다. 물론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은 오랜 세월 후에 이루어졌습니다. 또 그 과정 중에서도 이스라엘은 노예 생활을 하기도 하였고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해서 자칫하면 그 약속이 무산될 것 같은 위기에 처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 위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틀림없이 이루셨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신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자 하는 신실한 분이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45절 말씀에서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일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다시 번역하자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 중 한 말씀도 실패하지 않고 다 이루어졌다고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도 실패하지 않고 다 이루어진 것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신 약속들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다 구원하셨다는 것이죠. 주님의 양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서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주님을 따른다고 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영생을 주시고 그들은 주님의 손에서 빼앗을 자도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자들로 다 믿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자들을 부르시고 그 부르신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게 하신 자들을 영화롭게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평강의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실 것이면서 우리를 부르신 그가 이루실 것이라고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께서 능력이 많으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친히 주관하신다 하더라도 그분은 신실하지 않으시다면 우리는 온전히 그분을 믿고 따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으로서 어떠한 사람에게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약속을 하셨든지 간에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얼마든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수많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각자 개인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항상 계신다는 그 약속, 그리고 우리를 장차 천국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그 약속, 그때가 언제인지도 모르지만 속히 이 세상에 다시 오시겠다는 그 약속, 참으로 많고도 놀라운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에서 내린 비가 땅을 적시어서 필요 적절할 때 내게 주듯이 우리 하나님의 그 모든 말씀, 모든 약속들도 하나도 변하거나 헛되이 돌아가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어떤 경우에도 이 약속의 말씀을 저버리는 경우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확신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역동적으로 믿음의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확신하고 어떠한 환경과 처지에서라도 죄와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뻐하신 삶을 살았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아벨과 에녹과 노아와 아브라함을 비롯한 선진들이 다 믿음을 따라 살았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믿음의 선진들 못지않는 역동적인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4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주하는 사방의 안식을 주셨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안식은 주변 가나안들로부터 사람들로부터 위협이나 압박들로부터 벗어난 평화로운 상태를 가져다 줍니다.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47년 동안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한 지 7년에 비로소 안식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 족속들을 가나안 땅에 다 몰아내었기 때문에 얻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에게는 여전히 정복해야 할 이 미정복지가 많이 남아 있었고 거기에는 가나안의 족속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을 두렵게 하사 감히 이스라엘을 공격할 엄두를 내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모든 안식은 하나님께로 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안식의 근원이 되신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안식을 누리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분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또 심지어는 성도들조차도 엉뚱하게도 이 세상에서 안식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노력들은 허무와 불안만을 더욱더 가중시킬 뿐입니다. 목마른 자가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샘을 찾아야 하듯이 안식을 누리려 하는 사람들은 안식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와 관련해서 시편 기자는 노래하기를 내 영혼과 내 평안함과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성자 하나님이신 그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안식과 곧 평안을 주신다는 것이죠. 아파트가 평안을 주지 않습니다. 이 편한 세상이 평안을 주지 않습니다. 평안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이죠. 이 편한 세상은 잠시 주는 평안입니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편한 세상 하면 평안. 네. 시몬스 침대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 네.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침대 보면 흔들리지 않는 믿음. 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온갖 제약된 이 세상 속에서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노리는 제약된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편 기자의 고백과 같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라고 탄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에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합니다. 구약시대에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서 천군 천사로 보호하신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면서 보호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믿기만 하면 대적들은 우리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세상의 불의와 세력들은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로 우리를 보호하시는 이상 결코 우리를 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에서 37절 말씀을 보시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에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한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선한 싸움을 다 싸움으로써 늘 승리하시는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심으로 거짓말하지 않으시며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말씀을 바꾸지 아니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생명력을 지니고 있어서 결코 헛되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과 그의 말씀 믿고 의지하는 것보다 더 지혜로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 주간 또 우리 인생 가운데 치열한 영적 전투가 벌어질 것입니다. 어떠한 인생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며느리도 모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함으로써 지혜로운 자가 되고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고 몸소 체험하는 믿음의 사람이 다 되시는 저와 영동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당신의 신실하심을 깊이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말씀을 하나도 남김없이 이루신 그 주님, 그 성실하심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에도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약속하신 땅을 주시고 안식을 허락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평안과 인도하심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을 주시고 이미 이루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시며 앞으로 이루실 일을 기대하며 담대하게 걸어가게 하옵소서.